좋아하는 건 뭐예요? 여기서 뭔 색깔 이뻐?
아이고 건강에만 그렇죠.
아니
어.
그거.
적당하게 해주시오.
예.
소원을 생각하시고
뭐하러.
동그라미 안에다가 소원 한번 써보세요.
어, 쓰실 거면 어, 보름달에 어, 보름달에 소원을 먼저
소원 같은 거. 건강하세요.
이거, 이거
행복하세요.
쓰시고 색칠하시는 게 좋아요.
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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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이게 치마가
생각 안 나시면 요거
선생님 이게
음.
자, 우리 예쁘게 한번
치마가
빨간색으로 칠하면 예쁘다.
색도 칠해보고 네 우리 한번 소원을 빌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네, 빨간색. 네, 이쁩니다. 오셔서 그러시도 색칠 좀 해보세요.
네 옛날에 내가 어떤 어떤 한복을 입었을까요?
아니, 잘하실 것 같아. 자, 치마 저고리를 요걸 한번 칠해보셔.
아니, 아니, 칠하시라고 어르신이.
이쁘게.
아니, 자, 어르신이 이렇게 하시라고.
어?
여기 치마를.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이 어떤 예쁜 한복 한복 색깔 어떤 걸 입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색동으로도 막 칠해보고 오려 붙이는 거 옆에 있어요.
난또 그 오래 붙이는 거. 선생님
여기, 여기 다 전체적으로 다 칠해줘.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를.
붙이실 거예요?
응, 전체적으로.
네네.
주는 거로
칠하세요, 여기.
그럼 붙이실 거면 다 칠하고
했더니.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어, 우선 우리 한복부터 예쁘게 한번 칠하시면서 내가 미처 소원 못 빌어.
선생님이 다 해주면 안 돼요. 어르신이 칠해야지. 자.